배를 칼로 두 번 찌른 쓰레기. 어머니가 움직이더라. 멀쩡한 배를 칼로 두 번 찌른 쓰레기. 어머니가 움직이더라. 무서운 들쳐마시나 더욱 걸쩍대는 쓰레기들. 쪽팔려 벽을 치는 쓰레기들. 돈을 적에게 먹이지 않는 게 이상해. 사고나 쓰는 게 얻어먹는 게 좋다네. 괴로운 생각은 조절당하니 머물러 있어. 꿈꾸지 말고 잠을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금방 내년이야. 내년이면 다 끝낼 수 있어.
해가 벌써 있어 어쩔 건데? 그늘 지지면 어쩔 건데?
다다다. 존나 나약한 새끼들. 존나 병신들. 존나 무서워. 벽을 쳐야겠어. 벽 쳐봤자 할 수 있는 게 없지. 헤헤헤. 군바리들 떼거지로 다녀들어 못 이겼어. 경찰, 검찰 떼거지로 달려들어도 못 이겼단다. 계좌 정지한다 해도 비웃었어. 인경사정 봐주지 마라. 깔짝거려도 소용없잖아. 방망이 15번 치니까 너무 무서웠어. 역시 쟨 우리 같은 겁쟁이랑 달라.
가 있으나 그렇다 하더라도 미치지 않는 곳에 있을지는 모르기 때문이라 말했다. 또 우체통에 황금엽서나 황금우표를 붙이는 사람이 있다 하자 닮은 부하들은 거부하지 않았다. 우체통은 냉동창고나 어두운 지하터널 하수구나 동상이 쓰러져 파손한 곳에처럼 전화기나 무전연락이 굉장히 끊기는 곳이나 위험한 곳은 이런 요청을 피하려는 사람들이 그래서 놔두며 흔적이 드러나지 않는 어려움이 클 거라 했다. 대장장이들이 연락 가능한 곳을 위험하게 생각하며 사람들이 적은 곳에 푸벤을 잡았는데 전부 모조리 잡아 연락하는 일이 없도록 뺐겠다는 부탁을 바라는 정중한 요구 같았다. 이제야 잔치가 가득했던 날들을 저만치 멀어져 터뜨리는 폭죽을 타오르지 않았다. 고요하게 숨어드는 낮과 밤은 맹랑한 웃음을 어색한 가뭄에 내려주는 나약한 울음을 대신하게 하는 허탈한 피로감과 직접 곁에 가까이 흘리는 차가운 소름을 치워버렸다.
그저 빠져나가지 못한 쌓여 보내주고 받아야 하는 갇힌 얘기들과 담담한 연기는 어차피 있는 따가운 폭염이 휘어잡은 실망을 선물한다. 이 쓰러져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하는 붉은 대상은 말라 비틀어진 쫓겨난 처지에 닥쳐버린 히잡과 카우보이 모자를 둘러싼 방랑자들을 잇기 위해 낙타와 버펄로를 기대며 짊어졌다. 전에 세워놓은 동상들은 이 사막을 거치는